우리가 살다 보면은 인생의 분수령이 되는 시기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날마다 하루하루가 소중한 일상이지만은 마음의 결심과 보폭을 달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결연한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특정한 장소나 사람을 찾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침묵과 고독 속에 머물기도 합니다. 열심히 달리기만 할 때에는 잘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일상에서 한 걸음 떨어져 나가는 피정의 시간과 장소에서는 아주 선명하게 보이기도 하지요. 죄와 사망에 매여서 일생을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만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오직 십자가를 향해 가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사람은 살기 위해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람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때로는 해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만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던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나사렛에서 자라나시고 30세쯤 되었을 때에 갈릴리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40일 동안 시험 받으신 후에 3년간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동안 참으로 평범한 사람들, 우리가 볼 때에는 참으로 보잘것없는 사람들 12명을 선택하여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오병이어의 사건과 같은 사람들의 긴박한 필요를 채워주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에게 집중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대중의 인기에 영합하지 않으시고 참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그러한 인기몰이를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만백성에게 흘러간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그리고 승천하신 후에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복음을 온 천하에 다니며 전파하기를 기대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참으로 부활하셨죠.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을 믿으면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도 이 땅에 남아서 예수님의 일을 계속해서 감당해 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너무 일찍 말하면은 그 사람이 감당하지를 못합니다. 받아들이고 믿을 만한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정말 말하고 싶은 것, 꼭 말해야만 하는 것을 비로소 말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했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두 사람의 이름이 붙어 있는 것이죠. 빌립보, 가이사랴. 우리 교회도 청량동 축복교회예요. 저도 올 때에 이것을 보고 이 조합이 무슨 조합인가. 서울의 청량리는 알겠는데 포천의 청량동은 뭐냐. 지도를 놓고 봐도 유교리라고 나오지 청량동이라고 나오지는 않는데 이게 뭐냐 궁금했거든요. 예. 오늘 성경에도 빌립보 가이사랴, 우리가 역사에서 익히 알고 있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 동방 박사들의 방문을 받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 왕, 나쁜 왕인데 일반 역사에서는 헤롯 대왕이라고 부르죠. 그 사람에게 아들이 3명 있는데 그 중에 한 아들이 빌립이라는 사람이에요. 성경에서는 분봉왕이라고 되어 있어요. 분봉왕이라는 나눌 분자죠. 봉토, 왕의 영토를 나누어서 받은 것이 분봉왕이지.
4분의 1씩 나눠 받았다는 것인데, 이 헤롯 빌립, 헤롯 아버지 말고 이 아들 빌립이 다스리는 땅이 위쪽 갈릴리 북쪽 지역이었단 말이죠. 당시 유대 지역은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그런데 로마의 식민지니까 로마 황제가 그 제국 전체를 통치하게 되는데, 빌라도와 같이 총독을 파견해서 직할 통치를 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로마 군대를 파견하면 되는 것인데, 일부 지역에는 총독을 파견해서 직권 통치를 하고 일부 지역들은 그 나라의 왕을 세워둔 거죠. 이 헤롯이라는 사람은 너무나 잔인하고 너무나 정치적으로 뛰어나고 화술의 달인이고, 이렇게 해서 자기가 통치하는 약 34년 동안 로마 황제로부터 왕의 자리를 보장받은 사람이에요. 내가 황제가 되지는 못하고 어마무시한 권력 앞에서 그래도 내 작은 유대 지역이라도 내 죽을 때까지 다스리려고 하면 황제의 환심을 사는 것이 이 사람은 최고의 관심사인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죽고 나서 아들들에게 물려주는데, 이 아들도 살아가는 이 처세술을 알은 거예요. 황제의 마음을 얻어야 된다. 황제가 하루아침에 나를 날려버릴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 작은 영토의 왕이라고 해서 힘주었다가는 하루아침에 날아간다. 그래서 이 사람이 도시를 하나 지었어요. 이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 갈릴리 저 북쪽 지역에 도시를 하나 지어가지고 황제에게 바칩니다. 요즘 우리도 뭔가 대학교에 뭔가 이렇게 기부금을 많이 내면은 그 사람 이름으로 건물을 명명하잖아요. 무슨 홀이다, 무슨 홀이다, 무슨 기념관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 이름을 기리는 것처럼 이 사람도 도시를 하나 조성해가지고 가이사에게 바칩니다. 자기 이름은 빌립이니까 빌립 가이사랴 이렇게 해서 그 도시를 명명하고 황제의 이제 마음을 얻는 거죠. 성경에 보면 갈릴리 지역에 호수가 있어요. 그 호수가 갈릴리 지역에 있는 호수니까 갈릴리 호수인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이 호수 이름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디베랴 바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디베랴가 누구예요? 로마 황제 중에서 티베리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황제 이름을 갖다 올리면서 황제의 호수입니다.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그걸 잘 알았어요. 그러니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은 황제의 권세가 어떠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당시에는 황제를 신의 아들이라고 떠받들던 시대이기 때문에 종교적으로는 우상이 만연한 거예요. 황제도 섬기는 것이고 바알도 섬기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 신의 판이라는 이름의 그리스 신을 섬기는 곳이기도 해요. 만신전이 만 가지 신이 북적대는 곳이 가이사랴 빌립보인데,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그 40km 갈릴리 벳새다 지역에서 40km나 북쪽으로 떨어진 곳에 제자들을 모두 데리고 가가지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빌립보 가이사랴에 왜 갔냐? 가서 사람들을 고쳤냐? 말씀을 전했냐? 성경에는 그런 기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누구를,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3년의 공생애 사역 중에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를 기점으로 해서 전반부와 후반부가 나누어진단 말이에요. 전반전이 중요해요? 후반전이 중요해요? 후반전이 중요한 거예요. 갑자기 사람들한테 내가 할 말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깜짝 놀라가지고 그만 잘 못 들어요. 그런데 밥도 사주고 커피도 대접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만 마음이 좀 이렇게 유순해지면서 들을 준비가 되는 것처럼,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의 전반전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예수님 뒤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사람이 와야지 할 이야기를 할 것 아닙니까? 그렇게 전반전을 보내고 나서 이제 후반전으로 가면서 빌립보 가이사랴를 기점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십자가 여정을 숨가쁘게 달려가려고 하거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 상반기 사역의 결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많이 모여들었다가 떠나가는데, 그래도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자 훈련하는 이 12명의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 내 말을 옳게 알아들었느냐? 아니면 많은 사람들처럼 병 고치러 왔다가 병 못 고치면 에이, 예수 소용없네 이렇게 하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되었느냐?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하는 것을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뭘 말하기 전에 나는 이제 십자가를 지러 간다, 같이 가자, 이 말씀을 하기 전에 과연 나하고 같이 갈 준비가 돼 있느냐라고 묻고 싶은 거예요.
우리 교회 사역도 저도 이 순서를 따라가고 싶은 거예요. 오늘 지난주하고 다르게 오늘 또 여러분들이 더 오셨어요. 물론 제가 아는 분들도 왔지만 제가 모르는 분들도 왔어요. 뭐 초청받아서 왔든지 정말 전도돼서 왔든지 뭐 어떻게 왔든지 간에 저의 관심사는 하나예요. 예수님의 사역을 본받아서 일단 사람이 모여야지 이야기를 할 거 아닙니까? 사람이 와야지 뭐 우리 교회 꿈을 이야기하고 뭐 기도하자고 말하고 뭔가 말할 텐데 사람이 안 오면 제가 뭐 벽 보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일단 사람이 와야 돼. 나그네가 오든지 지나가다 오든지 호기심에 오든지 뭐 누가 오든지 일단 와야 되는 거예요. 전반전이 있어야 후반전이 있는 거예요. 오는 사람들을 다 환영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중간결산 하시면서 하필이면 왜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 데려가 가지고 묻느냐? 만신전의 장소가 되고 정치적인 힘과 권력이 어떠한가를 보여주는 그런 곳에 가서 나를 믿고 따라온다고 하면서 내 덕에 정치적인 힘과 권력을 좀 맛보려고 따라오는 거 아니냐? 네 중심에 그게 있는 게 아니냐? 아니면 우상숭배하듯이 종교적인 열망을 예수님께 투사하면서 뭔가 이득을 취하고자 해서 나 따라오는 거 아니냐? 아니면 지금 예수님의 인산인해를 이루고 사람들이 따라오는데 대중의 인기에 영합해서 나 따라오면서 좀 유명세 좀 맛보려고 하는 거 아니냐? 너 중심에 뭐가 있느냐? 이걸 묻기 위해서 이 모든 것에 종합 세트와 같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 일부러 데려갔다는 이야기죠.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의 하나라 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여론의 힘이 대단히 강력한 시대입니다. 집단 시위나 단체 행동이나 민원 제기는 오늘 여기에 무슨 공무원이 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공직자들은 이것을 대단히 힘들어하는 거예요. 시청 뭐 청와대 게시판에다가 홈페이지에다가 뭔가 뭐 써놓으면은 제까다 그걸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태만한 공무원이라는 소리 듣고 뭐 그냥 부글부글 끓기 때문에. 그래서 대통령도 뭐 하는 거예요? 아침마다 조간신문 다 가져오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비서진들을 둬가지고 우리나라의 조간신문 다 읽어가지고 비서들이 매일 새벽마다 하는 이야기가 지금 민심이 이렇습니다. 여론이 이렇습니다.
그러는 거죠. 왜냐? 선거 때의 투표로서 자신의 거취나 향배가 결정되기 때문인 거예요. 나의 생사 여탈권을 누가 쥐고 있느냐? 국민들이 표로서 심판하니까 국민들 이야기를 잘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좋은 일이에요. 또한 자리 욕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국민의식을 가지고, 아하, 내가 이 국민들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잘 섬겨야 되겠다, 이런 좋은 마음을 가지고 국민들의 애로사항이 뭐가 있느냐, 뭔 소리를 하냐, 잘 귀담아 듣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은 집단 지성의 힘을 빌린다는 것이 우리의 신앙과 진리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그렇지가 않다는 이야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반드시 맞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선지자 중의 한 사람이다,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그게 정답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 신앙생활 하는 것은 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신천지에 14만 4천이 넘은 지가 오래됐어요. 우리가 단일교회에서 14만 명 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신천지에 진리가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교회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여요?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거기에 예수 잘 믿는 곳입니까? 아니거든요. 일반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처세술과 이런 삶의 방식은 여론과 다수의 사람들이 지지하고 옳다 옳다 하면 그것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을 수 있지만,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자기의 영생의 문제를 걸어놓은 것만큼은 그것이 진리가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유일한 기준은 성경인 거예요. 성경에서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을 부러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핵심은 하나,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주변을 아무리 서성거리고 맴돌아도 본질을 직시하지 못하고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면 허송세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신앙 고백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 와서 목회를 시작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이 땅에 50년, 60년, 70년, 80년을 지나면서 이미 돌아가시거나 연세가 80, 90, 100세가 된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장로님들, 어르신들의 이 민족을 위한 헌신과 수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저는 그들의 노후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엄청난 부흥회와 연합 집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제가 교회 일을 보면서 한 번도 나는 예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고 교회도 가본 적이 없다 이런 사람은 가물에 콩나듯이 어쩌다 있지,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 중에 다수는 언젠가 한 번은 교회에 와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정확하게 예수님을 만나지를 못하고 비슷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비슷하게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뭐 선지자다 비슷하게 말을 하면서 교회는 안 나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안 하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거예요. 들어본 거는 있는데 실제로 믿지는 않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런 소망과 사명을 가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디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느냐? 이 초점은 이제 더 이상 안 맞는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릴 때 나와보고 모태신앙으로 자라나고 어딘가에 한 번씩은 와봤는 그런 기억을 있는데 지금 신앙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란 말이죠. 또는 교회는 계속해서 나와 있는데 정확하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정확한 신앙 고백 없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복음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일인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게 정답이 아니란 말이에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묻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제자들 모두에게 예수님께서 물었는데 그중에 베드로가 먼저 말을 하는 거예요. 주는, 여기 주라는 말이 주님이란 말이 아니에요. 우리 한글 성경에도 각주 1번 돼 있는 보면 헬라어로 당신은 이런 말이거든요. 우리는 점잖은 민족이니까 성경에 어찌 예수님을 향해서 너는 이래 말할 수 없으니까 주님은 이렇게 완곡하게 번역을 해놨지만 본래 말은 너는, 당신은 이 말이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는 거예요. 모두에게 한 이야기지만은, 모두에게 질문한 것이지만은 베드로는 듣기를 예수님이 나에게 묻는 질문이나 이렇게 받아들이고서 예, 당신은 많은 사람들 중에 나 하나가 아니라 예수님과 나하고 둘이 있는 것처럼 나에게 질문하는 것처럼 예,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오늘 우리도 예배 가운데 있습니다. 모두 모여서 예배 드리지만은 각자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있다 생각하고 응답해야 되는 거예요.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찬송도 모두 같이 부르고 있지만 자기 신앙으로 찬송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설교도 제가 오늘 누구 들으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무슨 형편에 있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오늘 8월 10날 주일날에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겠구나 마음에 감동되는 대로 본문을 정해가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가 듣느냐가 아니고 내가 듣는 거예요. 내가. 목사한테 대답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한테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개인의 신앙이 성장하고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도매금으로 취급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세상에 사람이 많은데 하나님이 도매금으로 우리를 그냥 끼워 넣어서 취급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지켜보고 그 사람 인도하시는 거니까. 세상에 하나님 앞에서 나 한 사람 있는 것처럼 내가 늘 응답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얼마나 기쁘셨던지 이렇게 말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랬어요. 혈육이 아니에요. 부모들이 자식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러나 부모의 육신적인 사랑으로 자식에게 예수 신앙을 불어넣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길잡이 노릇은 할 수 있어요. 가정예배 드리고 교회 가자고 하고 헌금 지어주고 주일 성수한다고 하고 온갖 우리가 교회를 이끌어드리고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가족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 사람들도 교회 가자 초청하고 우리가 길잡이 역할은 할 수 있지만은 그 심령에 그 사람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신앙 고백이 나오도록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에게 주시는 은혜가 그 사람에게 신앙 고백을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 아버지 이름은 요나지. 바가 누구누구의 아들이란 뜻이니까 바요나 시몬아, 너 아버지 이름은 요나지. 네 이름은 시몬이지. 아버지가 주어준 이름은 시몬이지. 인간적으로 태어날 때 자연인으로서 가진 이름은 시몬이지. 그런데 예수님은 말합니다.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이다. 시몬으로 평생 살아온 사람이 예수님 만나서 베드로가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인생은 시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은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한 인생 살면서 정말 죄와 사망한테 저당 잡힌 채로 살아간단 말이죠. 얼마나 연약한 인생들이에요. 시몬을 베드로로 변화시키는 것이 예수님인 거죠. 그렇게 바람에 나는 개와 같이 자기 한 인생도 감당이 안 돼가지고 겨우겨우 살던 사람들이 예수 믿고 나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뿐만 아니라 교회와 이웃과 다른 사람들의 삶까지도 위하여 기도하는 정말 반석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기 한 인생도 감당 하지 못해가지고 휘청거리던 사람이 이제는 정말 큰 그릇으로 되는 거예요. 사람이 이거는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나이 많아서 인생의 연륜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이 변화받으면 그때부터 사람의 사고가 달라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두가 베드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오늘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서 중간 결산을 하면서 이걸 예수님께 물어보느냐? 이제 이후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는 정말 신앙의 본질을 향하여 달려가려고 할 때에 큰 역사, 본질의 역사, 이것 때문에 예수가 이 땅에 왔다라는 것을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말할 때에 신앙을 한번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는 모든 것이 달라지고 있어요. 우리 교회는 지금 모든 것이 달라지고 있어요. 지난 70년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있었지만은 앞으로도 우리가 정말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을 것이라 우리 모두를 믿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그 길로 만약에 인도해 가신다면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도 잘 믿고 왔다 하지만은 바요나 시모나, 시몬으로 살던 사람이 베드로라는 신앙의 믿음을 가져야 예수님과 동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교회에 오는 것을 환영이지만은 주의 일꾼으로 쓰임받으려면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시몬으로서는 안 돼요. 착한 사람으로서는 안 돼요. 누구 아들이라는 걸로 안 돼요. 내가 세상에서 폼내는 모습으로는 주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베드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했어요. 주님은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께 자기 인생을 던지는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그러셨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몬으로 살던 사람이 모두 베드로의 삶으로 옮겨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만백성을 구원하고 이 지역사회에도 공직자들, 특별히 공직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 사람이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 모르지만은 공직자들이 건강하고 가정이 평안하고 그리고 공직의 의무를 잘 감당해야 포천 시민이 안전하게 살 수 있다는 걸 믿기 때문에 우리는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주시는 은총을 간구하고 있어요. 우리는 새벽마다 이 포천 지역에 재해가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도 재해나 사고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몫이거든요. 시몬으로 살던 사람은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베드로로 사는 사람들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나의 삶의 지경도 감사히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거니와 지역을 돌아보면서 우리 같이 살아야 된다. 예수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변화시켜 줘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 믿거나 안 믿거나 그거 너무 분간하지 말고 사람들을 위해서 선행을 행하되 특별히 공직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알아요. 그리하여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청양도 축복교회, 이것이 우리가 마중물이 되어가지고 이 지역 가운데 교회들을 흥왕케 하고 교회들이 다시 일어나고 낙심했던 사람들이 돌아오고 정말 이 포천시가 전국에서 정말 아득한 옛날에 소설처럼 들리더니 포천시의 성시화라는 이름이 다시 등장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런 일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는 베드로라.